아,
찹찹찹. 안녕하세요. 알피토리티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나는 물고기야.
자, 오늘 그 레벨 쓰리 가보겠습니다.
네.
아, 저 아저씨 물통, 물통 찾던 아저씨 아니야?
그런데
저 아저씨? 저기, 저기 서 있던 아저씨, 저 서 있는 아저씨?
물통 찾던
그치?
물통 찾던 아저씨 그 뭐야?
어우, 쓰레기 왜 이렇게 많아?
응.
어우, 주사기는 왜 또 나와?
네가 왜 또 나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응, 여기 입구가 있는데?
오, 입구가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이야!
오, 뭐지, 뭐지, 뭐지?
우와,
막힌 거 아니야?
우야, 아이, 아이.
이야.
<laughs>
<laughs>
갈 때가 됐, 아니, 움직일 때가 됐대. 됐다!
오,
잠깐. 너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오?
비켜!
너는 누구냐?
아,
침입자다. 너 왜 내 어항으로 들어온 거야?
비, 아, 어쩔 수가 없어. 다른 친구만, 다른 친구들을 만나려면은, 은, 은, 요게 필요해.
오, 어항이 조금씩 금이 가고 있어요. 어, 저기 안 열리는데요?
친구야, 친구야.
응, 왜 그래? 아, 저기로 가는 건가 보다. 어, 어, 저, 저, 저 금붕어 약간 좀 색깔이 좀
요거, 나는 식빵이다 노래 아니야? 나는 식빵이다. 나는 식빵이다.
그래? 어, 소리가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됐다. 침이 차다 해야지.
어?
침이 짜다.
침입자다? 아, 어, 쟤도 같이 가는 건가?
그렇지. 친구야, 내가 너, 너의 바다로 가. 아, 응, 으, 아이, 식빵,
어, 식빵이다. 식빵 먹고 가자. 식빵 먹고 가자. 먹고, 먹고, 먹고.
샤, 샤,
자, 우린 이렇게 식빵도 먹을 수 있다고.
약간,
우리 음악 소리 조금만 키워볼까?
굴러간다. 아, 차가 보인다.
됐다.
휴. 음악 소리가 좋다.
그치? 오, 여기 잘 가야 되겠는데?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으아. 어, 친구 같이 죽- 죽겠는데요?
친구야, 미안해.
<laughs>
처음부터는 아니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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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저기, 저기로 가.
오, 자, 간다, 간다.
야, 너, 어, 지금 뭐, 나만데, 어, 뭐 하는 거야?
뜨.
야, 내 말 무시해!
아니야, 아니야. 난 지금 어지럽다고. 난 이렇게 굴러본 적이 없다고. 오, 왔어, 왔어.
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자, 안 돼. 친구야, 밀지 마. 그렇게 밀면 안 된다고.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야, 아, 지금 너, 어, 장난치는 거냐?
오! 오, 튀었어, 튀었어.
침이 차다, 침이 짜.
오, 차 오나? 아, 안 돼! 네! 오! <laughs> 차에 안 깔렸어요. 일로 가는 거 맞나?
침이 짜가 잘한, 안, 응.
아, 친구야, 난 지금 친구들을 찾아서 바다로 가야 한다고.
침이 짜, 너, 하,
어, 저기 은행잎 있다. 친구야, 저게 체크포인트라는 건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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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어, 이거 계단으로 굴러도 되는 건가?
그냥, 그냥 용서하지.
어, 이거 깨지지 않을까요?
괜찮? 응.
괜찮? 으아!
그 친구야.
자, 오, 계단이다, 계단.
엄마가 친구야, 이제.
엄마가 친구? 오케이. 아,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오, 오, 오,
너의 고향으로 데려간 거라고!
오!
너의 고향!
와,
너의 고향으로 데려간 거야.
바다야, 바다. 아, 차가 너무 많이 지나가는데, 이거. 아, 안 돼!
따라라.
제발. 오!
둥덩.
이야, 풍덩.
친구야, 어때?
해냈어요?
친구야, 어때?
오, 그래. 나를 구해줬구나.
어, 너는 이제 거기에부터 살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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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이, 또 일로 왔어? 아, 요거 뭔가 나가는 통로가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잠깐, 물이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 한번 가보자. 슝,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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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또 일로 나왔어. 거기로 가보자, 한번. 자, 과연. 슝. 그렇지.
유후.
유후.
제발, 아이, 저 사탕도.
아유, 아, 저, 저, 저 물병, 물병, 물병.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나는 이 물병이 제일 싫어.
왜?
조동이 어려워.
아, 그렇구나.
자꾸 다른
어, 조종이 어려울 것 같, 어려울 것 같이 생겼어요.
Oh yeah, I saw Doris eating one the other day. It has this huge stone inside it. It'll never catch on. Talk about choking hazard.
아, 여기 무슨 공원인가 보다.
잠깐! 너 딱 걸렸어.
우린 이제
방금 봤어, 거, 응, 방금 거, 저기에서 물고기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좀,
그런데 난이도가 확 올라갔는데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그쵸?
네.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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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와, 이거 진짜 어렵다.
그치, 사람도 많고, 많고.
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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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이거 진짜 어렵네. <laughs>
일단 다 뒤져봐요. 쓱싹쓱싹.
길을 찾아볼게요.
네.
저기는 왠지 계단이라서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못 올라가지 않을까요?
네. 한번 테스트 해, 해볼까요?
그러면은 여기 나가는 길이 어디, 어디에 있을까요?
테, 테, 저기.
뭔가 수상한데요, 이거?
네.
얘야, 넌 누구니?
아이샤,
뭐라고요?
아이샤, 매너 뚜껑이에요.
이 맨홀 뚜껑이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어딘가에 맨홀이 있다는 건가?
토콩, 토콩.
아, 아까 그 뚜껑인가 보다.
네.
아까 우리가 그 열렸잖아요.
네.
으악! 그게 열리면서 같이 빠져나온 그 맨홀 뚜, 그, 그 수도 구멍인 것 같아요.
네.
자, 그건 그렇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으아, 자꾸 찾지 마세요. 현성아, 알려줘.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음,
어?
일단,
어.
일단 싹 둘러봐.
알려주면 안 돼?
알려줘?
어.
음, 일단, 음, 사람들을 피해서, 어, 출구가 있으면 거기로 나가봐.
출구?
응.
출구 어디 있는데요?
어, 저기 뭔가 있는데?
어디, 어디?
저기로 가봐. 저기 빨간색 있는,
빨간색 있는 데로 가볼까요?
응. 레벨 삼 어렵다.
아, 이거도, 아, 찼어, 찼어. 안 돼. 난 저쪽으로 가야 한다고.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저기 뭔가 문이 있는 거 보니까 왠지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저 생각했어요. 일부러 모른 척 했어요.
아, 근데 일부러 모른 척 하지 말고 좀 알려주세요.
저기로 가는 거.
저기 은행, 어, 저기 은행잎이 있었네요.
체크포인트. 네. 너무 안 보여서 그만. 여기서부터는 제가 할게요.
네. 자.
쭝.
자, 이거 조작이 어려워요.
저도 그래. 으아, 하이야, 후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를, 가운데를 잘 밀면서 가면 돼요. 오, 우와, 잘했어요.
이제 체크포인트,
안 돼.
체크포인트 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아, 어, 이거 아슬아슬한데요.
자, 흐이야.
으이야, 으이야.
여기서부터는 안 무서우니까, 아, 엄마가 해요.
알았어요. 자, 자, 가봅시다. 자, 가운데를 잘 밀면서. 아이고, 이거 뭐, 너무 어려운데요, 진짜. 아이고, 이렇게 어렵다니, 게임이. 어, 너무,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이쪽을 밀면 돌 수 있어요. 이렇게 끝에를 밀면. 자, 갑니다. 자.
저기에서 한 번 돌려야 돼요, 여기.
아, 여기서요? 오케이. 자, 요렇게 이쪽을 밀면 돼요.
끝에!
자, 끝에를, 자, 돌려서, 자, 자, 가고, 자, 요쪽 한 번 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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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똥똥 가고, 한 번 더 돌려.
그렇지. 자, 아이고. 야, 이거 어렵네. 왜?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깜짝이야.
쿵.
어이구, 어떡해.
아, 또. 제가,
와. 네, 해볼래요? 현성이도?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떨어진,
어, 그렇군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쵸.
어이구. 자, 갑시다. 어이구.
저기 선이 있었어요, 방금. 선이 있었어요, 선.
선이 있었어요?
오, 대각선으로. 아, 잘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편안하다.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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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오, 이젠 어쩌죠? 어, 밑으로 떨어지는 수밖에 없나요?
내
아!
연습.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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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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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여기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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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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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내려가는 건가요?
내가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요, 여기, 여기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테스트. 짜, 쪼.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안 되는데요? 여기 막혔어요.
한번, 잠깐만.
뛰었다.
한번 보세요. 잠깐만요. 요거 요렇게 한번 보세요. 내려갈 수 있겠죠? 한번 볼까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한번 가보세요, 이제. 자, 간다.
갑니다. 곰니.
그렇지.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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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장난치지 마세요.
아, 저기 은행잎이 있어요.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네.
아이고, 다 왔다.
이제 안 무서워.
이제 떨어지지 않게 해야 돼요. 떨어지지 않게. 옆에 난간이 없어요.
오케이. 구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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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이요. 뭐 닌텐도 조종기인가? 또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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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요요요요요요요 또이야 또또또 또또 마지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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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잘하고 있어요. 안 돼. 자,
이거 그냥 뭐 간단한 게임이잖아. 여기는 뭐 간단하잖아 여기는. 그치?
간단하진 않은데요. 그러다 떨어진다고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하
아,
오호 호샤 호샤 냠냠냠냠. 돌리고 할까 돌리고 할까 돌리고 할까 돌리고 할까 아 도도도도 도이야 도이야.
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그래, 내 말대로 하니까. 엄마, 그런데 꿈토이의 시방이랑 크록만 아, 뭐든지 반대로 하면 돼.
어, 이거 엄청 어려운데요, 진짜.
그쵸?
네. 어, 내가 꼭 금붕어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는 물고기야야.
아, 그렇군요.
응.
아, 제목을 잘 지었네.
그쵸? 저도 마치 금붕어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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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우와. 안 돼, 안 돼. 으아, 저기까지만 가면 돼. 자, 그렇지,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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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안 돼.
이제 떨어져서 안 무서워.
어이구.
이제 안 무섭죠?
이- 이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저격한 것 같은데요.
아, 저기 바다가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까요?
네.
됐다, 됐다.
드디어 자유다! 그치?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음, 저기 길이 있어요.
길이 있어요?
네.
여기? 이쪽?
네. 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뜬 뜬뜬뜬뜬
와, 경치가 좋긴 좋네. 아, 저기 식빵이 있어요.
식빵?
식빵.
식빵? Hey hey bread 버스 어생크리마 hey hey bread 버스 어생크림 머리 hey hey bread 버스 어생크림 머리.
근데 저기까지 가서 빵을 먹어야 되나?
네. 저, 저기 브레드가 있어요. Bread. Bread.
아, 아, 저기까지, 저기까지 가서 빵을 먹어야 돼요?
Bread 먹기 힘든데요? 브레드?
어이, 먹기 힘든데요, 저거.
브레드 먹방.
그, 갔다 다시 와야 되잖아요.
네.
먹고.
네.
와, 이거 어렵다, 진짜.
그쵸.
네.
마치 금붕어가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피라냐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마치 붕어가 된 것 같아요. 금붕어가 된 것 같아요.
에.
아, 저 그래도 살살살살 가니까 이제 되긴 된다. 자, 어, 너무 세게 밀면 안 돼, 이게. 오케이. 아, 빵 먹었고. 휴. 아, 이제 다시 갈까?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 이.
여기서부터는 제가 할게요.
네.
우와, 히하. 나는 물고기. 아이, 제가, 우와.
오! <laughs>
아, 저기서부터만 갈. 엉이 훨씬 편한 것 같은데?
어항이 훨씬 편한 것 같은데요?
그쵸? 끝에 가야 되고. 너무 길어. 끝에 가야 돼. 끝에, 끝에.
끝에? 잠깐만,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지?
둘 다 맞는 것 같은데요? 쓱싹, 쓱싹. 아, 뜨거워. 아, 쓱싹, 쓱싹. 오, 뜨거워. 쓱싹, 쓱싹. 오, 뜨거워. 쓱싹, 쓱싹. 오, 뜨거워. 쓱싹, 쓱싹. 아, 뜨거워.
이거, 저기.
허위 육십사. 빡빡빡. 오, 뜨거워. 아, 빡빡빡빡.
아이고, 이거.
어, 뜨거워. 아, 빡빡.
아, 이거 너무 어렵네.
오, 뜨거워. A U I O O U I O I U E O I U.
저기 앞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요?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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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깜짝 아 선물이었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어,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야, 이제 어떡해. 엄마야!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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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받아요.
와! 아, 해냈어요. <laughs> 야, 이거 뭐 의도치 않게 이거 해냈,
길 눌러야 돼.
와. 바다로 다시 온 거예요? 우와, 우리 해냈어요? 어?
친구들 보고 싶다.
친구들?
아니야. 음, 친구들 보고 싶다.
어, 친구들이 보고 싶어요.
음, 친구들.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친구들은 뭐 하고 있을까? 보고 싶, 어?
와, 뭐가 빛나고 있어.
으, 비나!
와!
신호를 보냈을 아. 호!
오! 와!
물이야, 물이.
금붕어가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새로운 맵이 열렸는데요?
날치 보, 어, 피라냐는 나왔어요?
네, 날치랑 복어랑 피라냐가 나왔어요.
네, 저는 어, 피라냐부터 어, 가볼 거예요. 피라냐.
아, 그런데 우리
그냥, 아, 아니요. 응, 응, 다음에 또 만나. 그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면은 다음에 또 웃긴 영상을 만들어줄게. 그냥, 아,
안녕.
안녕. 응, 아.